자, 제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틴이 뭐야? 첫 세 줄 읽고서 삼 초 정도 생각하는 거야. 무턱대고 있는 게 아니라. 그리고 소재에 관해서 고민해 줘야 돼. 우리가 사랑에 관해서 글을 쓴다고 할 때 사랑이 한 번 등장하지는 않아. 두 번, 세 번 등장한다고. 자, 그래서 소재에 관해서 고민을 해줘. 그리고 소재는 주로 반복해서 등장하거든. 자, 얘가 소재야. 왜 소재야? 얘가 소재야. 왜 소재야? 반복되니까, 반복되니까. 그러니까 이 글은 연구 혹은 연구자와 가설이 소재가 되는 거야. 이거에 관해서 글쓴이는 무슨 얘기를 할까? 요거 놓치면 끝장나는 거라고. 뭔 말인지 알았죠? 자, 가볼게. 자, 일부 초보라고 하자. 그치? 시작하는 연구자들이니까 일부 초보 연구자들은 잘못 생각한다는 거야. 자, 뭐라고 잘못 생각하는데? 좋은 가설은 올바르다고 입증된 가설이 좋은 가설이다라고 잘못 생각한대. 모지모지하지 말고 소재가 뭐야? 연구자, 좋은 가설. 이것에 관해서 글쓴이는 무슨 얘기를 하는 걸까? 요 생각해줘야 된다는 거야. However, 역접의 핵심 가능성 높아. 됐죠? 그 다음에 여기 구간에 해석이 안 돼? 그럼 소재 정도 떠올리라는 거야. 연구자 가설에 관해서 글쓴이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걸까? 요거 떠올리라는 거지. 이해됐죠? 자, 그 다음 여기 잘 읽어줘야 돼. 왜? 명령문, 주제일 가능성 높아. 강조 표현이란 말이야. 됐죠? 자, 그 다음에 be supposed to가 should 정도의 의미야. should 정도. 됐죠? 그러니까 명령문, 강조 표현, 명령문도 강조 표현, be supposed to도 강조 표현. 빼박 주제문일 가능성이 엄청 올라가는 거야. 또 강조 표현 나왔잖아. 여기에서 정답을 확정 지어야 돼. 목숨 한번 걸어줘야 된다고. 괜찮지? 그 다음에 여기 형광펜 또 왜 쳤어? 예시 앞에 일반적 진술이기도 하잖아. 그러니까 삼박자가 다 갖춰준 거야. 명령문, should 강조 표현, 예시 앞에 일반적 진술, 또 need to 강조 표현. 여기에서 무조건 승부를 봐줘야 돼. 응? 하고서 읽어줘야 된다고. 그냥 날, 날로 읽으면 안 된다는 거지. 이해됐지? 자, 앞에 내용 까먹, 까먹으면 안 돼. 소재가 뭐였어? 연구, 연구자, 가설. 그것에 관해서 글쓴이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걸까? 자, 기억하라는 거야. 자, 연구는 만들어야 된대. 새로운 지식을. 연구는 새로운 지식을 만들어내는 거야. 이탤릭체, 강조의 의미도 있고 책 이름일 때 쓴단 말이야. 됐죠? 여기선 강조겠지? 연구는 새로운 지식을 만들어내는데 그 목적이 있는 거야. 그걸 기억해야 된다는 거야. 새로운 지식을 얻기 위해서 너는 반드시 안정적인 상태 벗어나야 된다는 거야. 괜찮아? 그리고 모험해야 된다는 거야. 미개척 영역으로 모험해야 되는데. 끝 다 읽은 거야.
연구는 뭐야? 새로운 것을 발견하는 거고 미개척 영역 도전하는 거야. 미개척 영역 도전하는 거야. 그게 이 글의 주제가 되는 거야. 괜찮죠? 자, 볼게. 왜 엄연한 사실이 우리의 마음을 바꾸지 못하는가? 전혀 관련이 없어. 이 글의 주제 뭐야? 연구할 때 미개척 영역으로 나아가야 된다야. 하나의 작은 실수가 망칠 수 있다. 너의 전, 전혀 관련 없지. 왜 연구자들이 꺼려하는가? 데이터 공유 전혀 관련 없지. 소재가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고. 이십이에서 이십사. 주제 제목 요지 풀 때 반드시 헷갈리잖아. 소재가 들어가야 된다고. 소재. 괜찮지? 자, 가설. 소재는 들어가 있어. 그치? 자, 요것도 소재는 들어갔지만 의미상 전혀 맞지가 않잖아. 뭐가 빠졌어 여기서? 미개척 영역이 빠졌어. 미개척 영역. 자, 가설들은 달라. 근거 없는 짐작과는 달라. 전혀 관련이 없지. 그치? 미개척 영역으로 도전해야 돼. 연구자들 두려워하지 마. 틀리는 거. 틀리는 거 두려워하지 말고 미개척 영역으로 나, 나아가. 미개척 영역 관련된 표현이 서술되, 서술되어 있으니까 정답 일 번으로 가주면 되는 거지. 뭔 말인지 알았지? 나머지는 빠르게 skimming하면 되는 거고. 괜찮죠? 어, 여기까지 할게. 내가 형광펜 왜 쳤는지 설명할 수 있어야 돼. 분명히. 소재라서 반복돼서 등장하니까 소재니까 형광펜 친 거야. 그 다음 however 역접이야. 핵심 내용 가능성 높아. 근데 있잖아. 해석이 안 돼. 뭐지 뭐지 하지 마. 여기 문장 해석 안 됐다고 하더라도 역접 없으면 다 같은 얘기니까 여기 여기 역접 한번 이루어졌어. 근데 그 다음부터는 다 같은 얘기란 말이야. 여기 봐봐. Be supposed to, should랑 비슷한 강조 표현. 그 다음에 remember 명령문 강조 표현 됐죠? 그 다음 need to 강조 표현. 그 다음 예시 앞에 일반적 진술 구간. 괜찮죠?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여기까지 할게요. 최대한 나의 풀이법을 모방해야 돼. 강사 따라 해야 돼. 알았지? 이해됐지? 어, 내가 이거 고이 문제이기 때문에 난 정확히 문제 풀 때는 삼십 초 정도 재고 푼단 말이야. 삼십 초 재고. 고삼 문제 같은 경우는 일 분 삼십 초 정도 재고 풀어. 고난도 유형까지는 그러니까 정답률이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문항은 일 분 삼십 초 안에 해결하려고 애를 쓴단 말이야. 근데 고이는 삼십 초. 요 정도에 해결하려고 내가 엄청나게 엄청나게 빠르게 문제를 푼단 말이지. 그러니까 아마 최상위권 학생들의 문제풀이 방법과 유사할 거야. 그러니까 내 풀이법을 최대한 모방을 해줘. 실제로도 어, 이투스 의대간 학생을 통해서 싱크로를 맞췄고, 그렇죠? 음, 여기까지 할게요.